네, 교육과정상 다루고 있는 최대 최소값 마지막 유형 좀 풀어볼게요. 자, 식이 두 개입니다. 이렇게 하나 주어졌고요. 이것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묻고 있네요. 자, 무조건 대입한다. 자, 이거 대입할게요. 요 y를 대신해서 이거를 대입합시다. 이거를 대입하자. 샤, 샤. 즉 x제곱 플러스 2에다가 빼기 x 플러스 1을 풀어라. 뭐 이런 거 되겠네. X제곱 빼기 2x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. 얘의 최소값을 구하쇼. 아, 이 자식 완전 제곱식이지. 이거 껌이네 뭐. 이거네. 그러면 x 여기까지 인수분해 이건 나가주고요. 빼기 1제곱 플러스 1. 끝났네. 최소값은 바로 1이 되겠습니다. 이해가죠? 아, 이거 좀 해석해볼까? 자, 번외로 좀 해석을 좀 해보자. 자, 최 x 빼기 1 제곱 플러스 2를 자, 해석해보자. 해석해보자. 자, 얘를 해석해볼게요. 자, 어떠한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냐면 최소값은 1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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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맞습니다. 최소값은 1이 맞습니다. 자, 어떻게 판단하나요? 여기다 빡 다 숫자 집어넣어봐. 숫자 다 집어서 계산해봐라. 그럼 이렇게 최소값은 1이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최소 값이 나오게 해주는 x값은 1입니다. 이렇게도 해석을 좀 할 수 있게. 야, 글씨 진짜 미치겠다. 이것도 1입니다. 자, 왜 무슨 뜻이냐면 여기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x 막 다 넣어보라고. 2를 넣으셔야지 어떤 상황이 연출되죠? 얘가 바로 빵이 되는 거죠. 이해가시죠? 자, 따라서 요 1은요, 요 1입니다. 요 1은 요 1입니다. 그리고 요 1은 아이고 아이고. 그리고 요 1, 요 1, 요 1은 바로 얘입니다. 얘. 이해하실 수 있죠? 자, 됐어요. 어쨌든 자, 이것은 좀 번외로 그냥 뭐 상식 정도로 말씀드렸고요. 근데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중요하다. 하지만 이 유형은 이렇게 푸는 겁니다. 대입해서 풀겠다는 얘기야. 자, 대입해서 풀어볼게요.
이것을 좀 대입하자. 근데 어떻게 대입하냐, 미치겠다. 그죠? 왜냐면 아까 거 다시 가볼까요? 아까는 y는 이렇게 뭐 매우 예쁘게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. 자, 그럼 얘는 지금 상황이 좀 이거다. Y는 y제곱이네. 아, y는 아, 자신이 없는데? 자신이 없네. 또 x는 아, 이렇게 할까? 이것도 좀 별로네. 따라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부터 봤더니 여기서 왕창 다 y제곱이네. Y제곱 가라 괜찮다. Y제곱 빼기 2x8, 아, 충분히 괜찮다. 이거를 전체를 샥 넣어버리는 거야. 즉 2x의 제곱이 있고요. 쪼꼬 색깔로 빼기 2x 플러스 8이 들어간 거죠. 끝났네? 이걸 풀자. 2x의 제곱 빼기 2x 플러스 8입니다. 역시 2차식이니까 완전 제곱식 갑시다. 무조건 막 하지 마라. 이걸 묶어야 된다. 일단 2로 묶고요. 어디까지 묶냐면 여기까지 묶는 거죠. 이거 설명 안 한다. 8입니다. 아, 저는 이걸 잘 모르는데요. 아, 담당 선생님께 꼭 여쭤보라. 지금 다섯 번째, 제가 다섯 번 얘기했다. 다섯 번. 자, 2가 됐고요. 빼기 2x 빼기 1 플러스 4분의 1 빼기 4분의 1 플러스 8입니다. 자, 이 과정 진짜 모른다. 아, 그럼 진짜 꼭 물어보세요. 담당 선생님한테. 이거 모르면 진짜 큰일 난다. 고등학교 때. 아, 담당 선생님께 꼭 여쭤보세요. 자, 한 번 더 정리할게요. 이거 인수분 해주고요. 이건 밖으로 빼주면 2에다가 x 빼기 2분의 1 제곱, 이거 나갈 때 이거 영향 받아야죠. 빼기 2분의 1 플러스 8입니다. 2에다가 x 빼기 2분의 1 제곱 플러스 2분의 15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최대값은, 최소값은 얘가 2분의 15가 되는 거예요. 언제? 언제? X가 2분의 1일 때. 여기까지도 알면 더 좋죠. 아시겠죠?